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은 그것에 책무가 있는 사람들이기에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반드시 사죄하고 국민들 앞에 무릎 꿇어야 할 것입니다. 계속 구호 외치겠습니다. 전범기업 미쓰비시는 국민 앞에 사죄하라!
전범기업 미쓰비시는 국민 앞에 사죄하라! 국민 앞에 사죄하라!
미쓰비시가 어떤 곳인가요, 여러분들? 우리 사죄 한마디 없이 일본 정부 뒤에 숨어서 있는 전범기업 아니겠습니까? 그곳에서 이제 국민들의 뜻에 받아 안고 우리 청년 학생들과 함께 항의하러 가자고 얘기했던 게 바로 김유진 후보님이셨습니다. 앞장서서 미쓰비시 앞에서 미쓰비시는 사죄하라 라고 당당하게 그리고 날렵한 카리스마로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김유진 누나였는데요. 진짜 제가 미쓰비시 당사자였으면 그 카리스마 너무 무섭거든요. 진짜 무서울 정도로 아주 당당하고 멋지셨습니다. 김유진 후보는 민중의 아픔을 함께 해왔고 청년 학생들과 눈물 없는 사회, 모두가 주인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행동해왔습니다. 모두를 보듬어 안고 모두를 움직이게 하는 말과 행동을 하는 김유진 후보는 어떤 상황에서도 할말하는 끝까지 뜻을 이루는 후보입니다. 그러기에 저는 김유진 후보를 적극 지지하고 추천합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어떤 탄압에도 절대 굴종하지 말고 우리 민족의 힘, 김유진 누나의 힘을 믿고 자주 민주 통일을 반드시 이뤄내면서 굳세게 나아갑시다. 이 시대를 살아가고 주역인 우리 청년 학생들이 앞장서서 투쟁합시다. 사랑해요, 김유진 누나.
네, 관저투쟁을 같이 했던 김유진 동지와 같이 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관저투쟁 때 이제 유진 언니가 원체 발언도 잘하고 구호도 잘 외쳐서 메가폰을 줬어요. 그 투쟁에 정말 최선을 다하려고 메가폰을 정말 꽉 쥐던, 그리고 바로 뛰어할 때 달려나갔던 언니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선본 활동도 같이 하고 있지만 자주 하면 김유진, 통일하면 김유진이라고 하는 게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언니가 영상을 이제 쭉 보시면 알겠지만 언니가 해리스 망언에 대해서 정말 분노하면서 확성기에 대고 국민분들과 우리 학생들에게 외치던 목소리들이 있어요. 그 자주하면 김유진, 통일하면 김유진, 이 자주 통일을 위해서라도 김유진 후보가 비례 후보로서 꼭 국회에 들어가야 된다. 유진 언니가 서신에 자주 통일에 부끄럽지 않을 그날 우리 부둥켜 앉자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자주 통일에 부끄럽지 않게 제가 지금 유진 언니 대신 열심히 밖에서 싸우고 있나 싶습니다. 언니가 앞으로 나오면은 정말 꽉 안아주면서 언니 고생했습니다. 우리 앞으로 함께 더 뜁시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언니 사랑합니다.